아니 얘가 그래 뭐 공부 못한 거 뭐 그냥 뭐 니 멋대로 살아. 공부 못하는 거 좋다 이거야.
그려 그려.
근데 아이고 요즘 고등학생 애들이 뭐 여자친구 없는 애들이 어딨어요.
어,
다 있지.
없어요.
얘가 참네 여자친구 애를 데려온 거야 집으로.
응.
어때 데리고 오면?
아니 그냥 데리고 온 게 아니라 같이 살겠다고 얘랑 같이 살겠다고 얘랑.
산다고?
어 산다.
어차피 텄어 얘네들.
그러니까 텄어.
큰 거를 컸는데.
벌써 텄어.
그걸 뭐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네, 어디서 오셨어?
저 저기 안양에서 왔어요. 안양에서.
음, 아니야.
네.
신랑 이름은요?
저희 남편은
시원하게 얘기해. 안 내보낼게 이름.
아 진짜요? 예.
응, 응.
<laughs>
엄마 이름은? 음, 그 다음에 아들. 얘가 큰 애예요?
아니 얘가 작은 애.
얘가?
네. 작년은
얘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아, 그래요. 나 걔도 걱정이긴 한데 난 사실 걔 때문에 살아.
몇 살인데?
얘 몇 살인데?
걔가 지금 스물네 살이더라고요. 이천 년생?
음,
그래서 얘는 걱정 안 해도 돼. 음, 이 지금 두 아들만,
두 아들만.
음,
두 아들만 엄마한테 아킬레스건 같기도 하고 좀 놀 수도 없고 갖고 가자니 깝깝하고 막 그렇고 여자들은 괜찮아 이제.
<laughs> 응. 난 사실 진짜 우리 딸 때문에 사는 것 같아. 딸 때문에.
음, 근데 지금 이제 우리 딸내미가 올해는 조금 갈등도 있고 올해 내년에는 지가 이제 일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로 좀 방황도 하고 갈등이 좀 있는 시기들이야. 올해 그러니까 쉬면서 놀면서 가는 듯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.
집에서는.
어, 어.
저도 그렇게 푸시 안 하고 걔는 그러니까 왜, 왜 이 코로나 때 솔, 솔직히 뭐 왜 대학생이면 중간에 뭐 휴학도 잠깐 하고 그냥
음.
그렇죠.
놀러도 좀 갔다 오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땡 시작해서 그냥 땡 그냥 졸업을 한 거야. 그래갖고 좀 안 불쌍한 거야. 애가 놀지도 못하고 그냥 졸업을 해가지고.
응, 응.
그래서 너는 뭐라도 대, 아무 때라도 되면 되지 않냐. 뭐 내가 막 푸시도 안 하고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그냥 놔두는데 열심히 해요. 뭘 하는지 뭐 열심히 해.
그러니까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책임감이 있는 아이고, 그리고 근데 조용한 듯 하지만 지가 공부 싸부작 싸부작 할 짓은 한단 말이에요.
음,
이 아이가.
예.
그래서 이 집은 시끌시끌한 집은 아니지만 이 아들들을 놓고는 엄마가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하나부터 열까지를 챙겨야 되고 밥도 떠먹여줘야 돼. 응? 안 떠먹여 좀 배고파 여기는. 응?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는 내가 공부보다는 일찍 성인이 된 듯 이 아이가 어떤 에너지, 어, 일찍 성인이 됐어.
음, 지가 그냥 지가 느끼는 거지.
어, 지가 느끼는 게, 어, 공부해서 뭐해?
응, 그런 것 같아.
써먹을 데도 없는데.
응. 왜 공부해요? 이렇게 얘기를 해요.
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뭐해? 이래. 그러니까 외골수적인 그런 성격이 있고 고집은 또 다부진 데다가 어, 세심줄 같아서 그래서 문 쳐닫고 들어가는 것도 기분 나쁜 꽝인데 기분 좋을 땐 사뿐히 어떤 변화가 되게 많이 들어오는 아이고 얘는 꾸준한데 딸내미는 거기에 비하면. 그래서 이 아이를 놓고 엄마가 고민 고민 하다가 그래 네 멋대로 하고 살아라, 네 멋대로 하고 살아라. <laughs> 이제
지금 내 상태가 그냥 네 멋대로 하고 지금 제 상태.
어
그래가지고 지금 내, 제가 걔 때문에 지금 아니 얘가 그래요 뭐 공부 못한 거 뭐 그냥 뭐 네 멋대로 살아, 공부 못하는 거 좋다 이거야.
응.
그려 그려.
근데 아니 요즘 고등학생 애들이 뭐 여자친구 없는 애들이 어딨어요.
없.
다 있지.
없어요.
아 뭐 그런 그럴 수 있다 쳤어요. 근데 아니 나는 텔레비전에서나 그런 얘기 받는 줄 알았어.
응.
얘가 참네 여자친구 애를 데려온 거야 집으로.
응,
어때 데리고 오면
아니 그냥 데리고 온 게 아니라 같이 살겠다고 얘랑 같이 살겠다고 얘랑.
산다고?
어 산다. 아, 내가 진짜 아니 하다 하다 야, 공부 못하는 건 다 좋은데 여자친구 사귄 것도 다 좋은데 아니 지, 아우, 이 나이에 결혼해가지고 지가 뭘 먹고 살 수 있어.
응. 응.
지가 공부를 잘해서 똑똑해서 뭘 이게 능력이 돼서 뭐 얘를 먹여 살 수 있다 치면은 내, 아우 나 지금 말도 안 나와. 먹여 살릴 수 있으면은 데려오는 거 아이고 고맙지.
응.
근데 여자애도 지금 학생인데 둘 다
둘 다 몇 살?
네, 얘네들.
같은 같은 나이에 지금 열여덟 살.
<laughs> 귀엽다.
아 열여덟 살에 지금 데려 뭘 하겠다는 거야 지네가.
응.
어, 그렇지.
일단 들어왔어요. 아니 일단 들, 아, 왜냐하면 이 여자친구의 나는 뭐, 뭐 여자친구가 있나 보다 했지 얘가 이렇게 형편이 안 좋고 어렵게 사는지 잘
왔어요? 살고 있어요, 지금? 응.
아,
모르는 거야. 근데 이게 일찍 부모님을 부모님이 돌아가시고
아,
불쌍하다.
불쌍하다.
할머니랑 둘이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고 이게 뭐 없는 집에 근근히 그러니까 보조금 받아서 살던 애인 거야.
음, 어머나. 아,
그래갖고 지금 이제 갈 데가 갑자기 없어져.
그랬구나.
그래가지고 아니 갈 데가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집 우리 집으로 데려와.
애 참.
결혼한 것도 아니고.
아들 착하다. 어.
애가 근데 얘가 진짜 공부는 못하는데 또 사랑에는 또 진심이네. 엄청 사랑꾼인 거야. 그 걔 뒤에만 조조조조조.
아빠 닮았나 보지?
어, 그런가?
아빠다.
아빠 닮았나 보지?
아 몰라. 그래도 우리 아저씨는 나 먹여 살리는 건 별로 문제 없었단 말이에요.
응,
근데 얘는 공부도 안 하는 놈이 무슨 능력으로 걔를 결혼 결혼도 안 했지만 어쨌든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.
응.
응.
봐봐. 내가 이게 티비에서 있잖아. 왜 이런 게 나오잖아.
많죠.
요즘 많아.
갑자기 애가 생겨가지고 둘이 결혼했는데 먹여 살리려고 학교도 그만두고 막 이제 배달에 막 이런 걸 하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.
응, 응.
물론 우리 집에서 그렇게 놔두진 않겠지만 근데 어휴, 여자친구 애가, 아이고, 이놈이 어디서 또 여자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
어,
응.
똑똑한 애를 데려왔네.
아, 다행이지 뭐야.
다행이지.
아니, 나는, 나는 살 솔직히,
아들 지금 아무것도 공부는 왜 하는데?
아, 아니, 나는 솔직히 그런 얘기를, 이게 왜 여자친구 똘똘한 애를 얻어가지고 남자애가 대학 갔다.
응.
나 그런 소리 엄청 들었거든요. 나 그래갖고 나도, 야, 우리 아들도 그런 여자친구 데려왔으면 좋겠다 했는데, 이건 지금 결혼할 것, 결혼도 못할 건데 어떻게 여자친구부터 데, 덜 데리고 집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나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선생님 찾아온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될지를.
그래, 나는 이, 이게
전화위복이 될 것 같다, 얘한테.
예? 그래요?
책임, 책임.
책임감 있잖아. 얘가 무슨 책임감이 있어?
아무것도, 정말 아무것도.
없지.
근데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이 여자친구 애가, 나 지금 큰 애도 있는데 이 이놈도 공부 아직
응. 걱정 안 해도 돼, 내비둬. 얘는.
걔는 내비두고 그래 그래 그렇다 치자.
응. 얘만. 응.
그러면 나한테는 지금 짐이 하나 또, 또 생기는 거잖아요.
응, 응.
내가 물론 벌이가 지금 없는 건 아니지만 쟤는 더군다나 똘똘한 애가 의대를 간다는 거야. 의대를.
엄마, 배 아파하지 않고 하나도 안 고여. 자기 말이야.
아니 시 아니
지금 먹고 사는데
지장 없고 고생 많이 했는데 이젠 괜찮아.
음
고생 많이 해서 안정도 돼가고 어떤 그런 선이.
되는데, 자기야.
그러니까 나 지금 좋았거든.
어, 아니야, 좋을 거야, 앞으로.
응. 아 그래.
자기야, 공부를 해서 뭐 하는 해, 하는 애가 책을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하면 어떡할 거야. 컴퓨터 하나, 게임 안 하고.
그 고맙진 않아.
Thank you지?
있잖아. 이 집은 진짜 업둥이 법둥이가 들어온 거예요.
그래요?
그래. 나 얘, 얘만 보면 웃음이 나 죽겠어. 얘만 보면.
어. 이게,
저도 사실
인간 냄새가 좀 나잖아.
어,
이뻐, 이쁘기는 이뻐.
황당하기도 하고.
어,
아,
응? 되려 얘가 있는 둥 마는 둥.
음,
이게 좀 그거 되지. 얘 같은 경우 팡팡 텐션 치잖아. 어떤 실크 좋음이나 얼굴에 나타나기도 하고 인간미도 있고.
음,
근데 이 아이가 아직은 지가 어떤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잡을 수도 없거니와 아쉬운 게 없었어요.
어,
맞아, 맞아.
응?
음, 음,
아쉬움이 있었던 애는 지금 이 여자애는 아쉬움이 되게 많게 큰 아이잖아.
그렇지.
그럼에도 감사한 게 이 아이가 구김이 없고 어떤 부분 지할 일을 한다는 거는 악작 같은 게 있다는 거는
응,
음.
옆에서 영향을 주지요. 걔가 가만히 있겠어요?
근데 아유, 다 이, 그런데
응.
얘들 벌써 뭐 할 거 다 했을 거잖아요.
아, 벌써 했어.
그러니까 이것들이 벌써 뭐 들어갔네 같이.
응. 그냥.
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사는 거야. 근데 이 여자애 확실히 근데 공부하는 애들은 틀리더라고요.
응. 응.
공부를 막 열심히 해. 딱 보면 항상 책상에 앉아있고 뭐 나한테 어쨌든 막 눈치 보이니까 막 나한테 막 수 안 틀리려고 막, 막 삭삭하게 하고 하는데 요놈이
응, 응.
응.
그거 봐봐.
아, 선생님 말씀대로 걱정 안 하고 이놈이 같이 책상에 앉아있으면 얼마나 이뻐. 업고 댕기지.
저 기다.
그래봐.
근데 요놈이 자꾸 쫓아가가지고 그냥 얘를 건드려. 그러니까 얘가 나한테 와가지고
그러니까
응.
아, 저기 어머니 저기 자꾸 와서 좀 마, 말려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하더라니까요.
아니야.
어차피 텄어 얘네들.
그러니까 텄어.
큰 거를 컸는데
벌써 텄어.
그걸 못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이미 맛을 알았어. 텄어 자기야.
텄어 텄어.
자기 아들 너무 빨라. 어찌 빠른지 모르겠다.
이쪽으로 응?
그러니까 공부머리는 안 되면서 이놈 새끼가 그냥. 아니 혹시 얘들이 이렇게 하다가 아니 아, 내가 이거 교육도 안 시켰는데 얘들이 이렇게 하다가 애라도 생기면
아니야.
까놓고 얘기해야 돼. 야, 니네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임신하면 안 되니까 피임들 해 안 해?
어.
콘돔 사.
그러니까 어, 나 지금 내 말로 내 말 입으로 말을 못하고 내가
자기야.
해야 돼.
해야 돼? 해야 돼.
해야지 그럼.
어차피 식구로 들어왔고 내가 뭐가 이 아이가 얘한테 전화위복을 주겠어.
내
어떤 경각심이나 책임감을 줄 것 같단 말이야.
음,
엄마 눈치 안 보던 놈이야. 아쉬운 게 없어.
음.
근데 엄마 눈치 살살 볼 거라고.
보지 보지. 여자를 데려와가지고 요새 눈치 보더라.
엄마 눈치.
그럼 살살 보고 얘 챙겨야 되잖아 또. 응?
음.
또 챙겨야 되니까 엄마한테 갈롱도 떨 거란 말이지. 내가 보기엔 전화위복 될 게 진짜 많아. 얘 살아가는 데 있어서.
그래요.
음, 그냥 딸 하나 얻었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.
아니 근데 봐봐. 쟤는 다 공부를 잘해가지고 의대를 간다 치자.
음.
근데 우리 아들은 이렇게 해서 뭐 어디 대학을 간다더라도 뭐 걔한테 그 수준에 맞는 그렇게는 못 갈 거잖아.
자기야, 그렇게는 못
그래도 아직 장담할 바는 아니야. 있지? 예를 들어서 얘가 공부 안 하고 대학 안 가면 우리는 쫑날 거야. 무섭게 공부한다. 가르쳐 얘한테. 좀 공부해라 그래라. 좀 네가 가르쳐라. 자기는 과외비 안 들이고 선생님 들인 거야 자기야.
그러면 뭐 더 할 말이 뭐 있어.
얼마 안 됐으니까.
나는 진짜 며느리로 드릴 생각이 있다니까 진짜.
자기가 오픈 마인드 딱 해버리잖아? 그럼 얘가 딸처럼 굴면서 주도권 잡고 얘 핸들링 할 거야.
근데 봐봐. 제가 대, 뭐 지금 뭐 어떻게 해서 쟤를 뭐 대학을 보냈다 쳐. 근데 음. 이 여자애가 나중에 의사 돼가지고 어디 취직했어.
음.
거기서 좋은 의사 또 만났으면. 요새 이혼하는 게 일도 아닌데 나는 공부 되게 시켜가지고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거잖아.
응. 얘
고등학교만 졸업시켜줘 엄마. 고등학교만.
고등학교만 졸업시켜줘요.
대학은 지가 알아서 갈 거야. 얘 생활력도 있는 아이야.
그리고
그래도 의대 공부가 돈이 보통 든다.
들어가긴 한데 내가 보기엔 그래. 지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치, 치위생 쪽으로 빠지든가 상황 보고 똑똑한 애야.
아,
그렇게
뭐 아나무인이고 아이가 뭐 이게 두 개 깔아가지고 철면피는 아니야.
얘도
음,
눈치 훤한 아이고
어,
음, 음.
금액이 덜 들 수 있고 공부를 좀 덜하고 지가 사회에 진출하는 쪽으로 볼 거거든 얘가. 얘 굉장히 다부진 애야 자기야.
그 눈빛이 틀려요, 벌써 애들, 애가.
어. 하고 해서 내가 보기엔 그래 엄마가 좀 오픈 마인드하고 딸처럼 대해주잖아요. 그리고 얘는 기본 의리는 있을 거야. 부모정이 그리운 아이라 엄마처럼 잘할 거예요.
아,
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그 기억을 잊지 않을 아이 같다 얘는.
음, 음.
응? 내 아들이 데리고 왔는데 철동, 천동 벌구스님만 어느 떡 데리고 왔는데 그냥 업둥이 하나 들어왔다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는 며느리다기보단 딸이다, 가엾다라는 생각에 엄마의 정이 그러니까 좀 그렇게 해주면 안 될까? 응? 그렇게 해주면 이 아이가 고등학교 삼 년을 졸업하고 그 기억이 되게 오래 갈 것 같거든. 이 시간이 걔한테 가장 행복한 시간.
시간이 아닐까?
아, 그렇게.
어.
선생님, 나 그러면 그냥 결혼을 시키는 걸로 이렇게 뭐, 이렇게 뭐, 뭐,
어, 그
그냥 이런
신호, 뭐, 이렇게 뭐라 해야 돼? 그
지금은 결혼시키
건 아니지만
혼인, 혼인 신고 이렇게 해야?
아니, 그건 하지 그건 하지 말고.
안 돼? 그러면 어떻게 그냥 같이 살게 애들?
왜냐면 가
응, 응.
경각
힘이 돼서 지 몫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또 마누라가 되는 거하고는 또 틀리구나.
그럼 그럼 또, 또 믿거라 하고
오라, 내 오라, 너는 잡아놨어. 이제 이
그럴 건데 얘 봐라.
아, 그렇구나.
또리방아지 생긴 거 그러지, 공부 잘하지, 그거 열심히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. 이 아이가 가르치라니까?
음,
너 공부 안 하고 대학 안 가면 안 만날 거야. 이렇게 딱 자르는 구석도 있는 아이니까 그런 걸 좀 가르칠 수 있게.
음.
좋은 과외 선생 왔어요.
아, 나도 고맙지. 저런, 저런 애가 옆에 착 붙어서 어쨌든 공부 좀 시켜주면.
자기가 딱 오 분만
다 하고 딸처럼 너 편안하게 있고 내 딸이다 이래죠? 얘 겁나게 잘할 거예요. 성실한 아이야.
근데 과연 내가 진짜 아무래도 남인데 내가 딸처럼 될까?
아니 자기 할 수 있어.
인정이잖아. 할 수 있어.
응?
아, 진짜.
그러니까 앞으로 들어갈 금전 생각하지 말고 고등학교 일단 딱 보내줘야지.
음,
거기까지.
음,
내가 다른 사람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아이들 돕는 그 심정으로 그 마음 도울 수도 있잖아.
음.
그치? 그리고 애가 할머니까지 돌아가시니까 얼마나 마음이 커.
그러니까 불쌍하더라고.
하겠어.
맞아. 그러니까 나는 이쁜 것 같아. 그 인정머리가 있어서.
음.
어?
그래.
그니까 어, 데리고 들어온 거 보면은 또,
이쁘잖아.
아들 이뻐. 내가 보기에는 잘 풀어질 거야. 응? 지금 그래서 요렇게 일 년 바짝 해도 지가 인서울권은 아니더라도, 응?
음,
인하공, 인하공대라도 얘는 컴퓨터공학이나 이쪽으로 갔으면 좋겠거든. 근데 공부를 이따위 해갖고 절대 못 가지. 자기야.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. 근데 정시 쪽으로 딱 겨냥하면 운세가 훨씬 낫거든 얘가.
음,
정시 보자. 그래서 얘가 목숨 걸고 할 거야. 자기가 그렇게 하잖아. 가정교사야. 돈 안 들이고 똘똘한 가정교사 왔어 자기야. 생활 습관, 태도 모든 것들이 책임감이나 좀 전화위복이 될 것 같아 이 집에는.
음.
아이한테도 좋고 이 아이한테도 아들한테도 좋고. 나중에 성장을 해서 지네 결혼하고 안 하고 지금 어린 마음하고 성인 돼서 마음 둘 마음이 틀릴 수 있으니까 혼인신고는 여지를 남겨놔야 될 것 같아.
응?
아, 뭐,
그래.
또 만약에 결혼을 안 해도 이 여자아이가 엄마처럼 따르지 않을까 싶어.
이,
음,
기억이 힘든 시절에 만나고 그래서 자기 기억에 많이 남을 사람이거든. 아이 대나이예요 내가 보니까. 나이는 어린데.
음. 그러니까 결혼을 하든 안 하든 그냥 그 아이를 내가 품어라.
그, 그냥 둘이 그냥
어, 딸이고 며느리다 하나 복덩이 얻었지라고 생각하고 결혼의 여지는 지네들 대학 졸업하고 성인이 돼서 판단할 수 있게끔.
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응? 왜냐면 변, 변할 수도 있거든.
아, 속이 다 뻥
그지?
내가 보기에는
어, 혼자 막 어떻게 할 줄 모르겠는 거지.
엄마 입장에선 그렇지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 아들이 첫 마디야. 공부를 해서 뭐해 이러는데 아 이러는 거야. 이 생각이 들어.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.
어,
진짜 걔가 하는 말이 그래요. 공부 왜 하는데요? 이렇게 얘기를 한다니까.
근데 자극제가 될 것 같아 얘 때문에.
그럼 다행이지. 그럼 다행이지.
어, 그래서
좋은 일 있을 거니까 어? 두고 보세요. 그렇게 해서 있으면 한 번 더 오셔.
꼭 올게.
응?
해갖고 변화가 들거든. 나 소식 좀 전해줘.
아 진짜 내가 진짜
이 꼬마 신랑 어떻게 할 거야?
내가 지금 바랄 게 뭐 있어. 얘 하나 잘 되는 거 이제 그것밖에 안 남았단 말이지.
그러니까 없으니까
나머지 건 신경 쓸 게 없.
음.
이 아이가 가는 가정 속에서 어 이거는 벼락을 맞았다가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전화위복이 되는 상황이
아휴, 내가
그러니까 얘한테 얘
때문에 대학을 갈 것 같아.
그 사이에 이것들 뭐, 뭐 사고 쳐가지고 뭐 애 낳고 뭐 이러는 거 아니야.
생길 수
있으니까 까놓고 얘기하라고. 콘돔 한 박스 사갖고 와 이따가.
그냥 내가 갖다 줘야 되는.
응, 딱
사갖고 야 니네들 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임신은 안 돼. 니네들 피임 어떻게 해?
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.
까놓고 뭐 너 그러면
이제 성인이니까.
네가 콘돔을 써 이렇게 딱.
그니까.
알았지? 요즘 애들 열여덟이면 어른이야 자기야. 진짜 벌써 해.
벌써, 벌써 끝났다니까, 거기에.
해결 났어 옛날에.
벌써 끝났대.
집에 데리고 올 땐 다
다 이미 끝나고 데리고 온 거야.
그니까 벌써 끝났으니까 데려온 거지.
아유,
니네들이 뭘 알긴 알겠어?
내 말.
<laughs> 너무 웃긴다 웃겨. 자기야 전화해보고 생각하자.
아유, 감사해요.
네, 좋은 일이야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받으실겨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아유, 잘 키워볼게요.
네, 네, 잘 키워봐.
어렵지만, 어렵지만.
그 딸 하나
얻었다 생각하고 어렵지만
근데 남의 딸이 딸이 되냐.
돼요.
됩니다.
아유, 그러니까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제가 잘해주면 또 나를 엄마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.
두고 보세요. 그 딸이 나중에 커서
얼마나 잘할지 두고 볼.
아, 진짜.
보시라고. 네, 네.
애 괜찮은 애예요. 배 안 아프고 하나 얻은 거요.
갑자기 되네.
든든하지?
막 채증이 막 내려가요.
엄마가
그래서 오늘 쿨하게 그렇게 해봐라 얘. 마음 딱 오픈 마인드 할
거야.
아이고, 알겠습니다.
네가 좀 이렇게 좀
해봐. 푸시를 딱 개를 하면 돼. 그럼 얘 잡지.
음,
알아.
그죠?
이게
예.
뒤집혔는데 뭔들 안 듣겠어.
있어.
그러니까 벌써 막 뒷구멍이 저저저저저.
그럼. 예.
그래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해서 이 아이의 앞날이 그렇게 어둡지 않아요.
음, 어, 그러면 다행이에요.
그죠? 네네.
감사합니다.
해서 좋.
일 하시는 거니까 또 변화가 있거든 한번 오셔.
예.
네.
<laughs> 결과가 궁금해.
예, 예.
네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